편한 제 거고. 열두 시가 넘었어요. 배고파. 공문 작성하는 게 제일 힘들어. 아니, 그냥 뭘 작성하는 게 다 힘들어. 나 이거 좀 보세요. 귀엽지 않나요? 제주도 갔다 온 팀원이 사줬어요. 복슬레. 안녕하세요. 지금은 선재실에 있습니다. 선재실이 뭐냐면 선재가 있는 곳이죠. 메탈리어. 이런 플라이어도 있고요. 여기 해무가 있네. 뭐 또 있냐. 밤의 해변에서 혼자. 그리고 이런 외국 배급사, 배급사에서 보내준 어, 거기서 출시한 디브이디나 블루레이가 있습니다. 이건 무슨 타이틀일까? <laughs> 그들만의 제목이 또 있기 때문에 어? 예를 들면 이건 한눈에 봐도 한공주죠? No Mercy. 언니. 언니의 독일판 블루레이입니다. 이런 식으로 저희들이 받아서 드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상위원인데 어딜까? 아, 타이완이네요. 대만 디브이디. 서울역도 있고요. 서울스테이션. 이거는 독일 쪽이겠네요. 이렇게 선재들이 있습니다. 옛날 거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캠에 있어요. 디지베타. 요즘 이런 게 있죠? 어린 신부 이피케이. 티저 본예고. 와, 이렇게 너무나 오래된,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테이프예요. <laughs> 여기 뭐가 들어있는지 아시나요? 제작 발표 동영상이 있습니다.
신기하죠? 그리고 저거는 오래된 것들이고 요새는 영화제에 보낼 때는 요런 데 들어가 있는 디씨피를 보냅니다. 이건 그냥 펠리컨 케이스고요. 안에 있는 거는 거대한 외장하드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저기는 저희 그 뭐야 대국전 포스터들이 있습니다. 엄청 커요. 잘 쓸 일은 없지만 있긴 있어요. 저거는 햇빛을 가릴 때 씁니다. <laughs> 창문에 붙여서 햇빛을 가릴 때. 호호호. 여덟 시예요. 야근을 했습니다. 빨리 이거 옮기고 가야 되는데 파일 옮기는 중. 내일은 월차고 삼십일 일 말일은 오전 근무만 하는데 재택이라. 그래서 사무실에 다음 주 월요일이나 돌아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지금 <laughs> 옮기고 가야 됩니다. 지금 안 옮기면 까먹어 분명히. 저는 제 자신을 신뢰하지 않습니다. 김조이가 과연 이걸 잊지 않고 옮겨둘까? 아, 믿을 수 없죠. 자신을 믿으면 안 돼. 자신을 믿는 순간 끝장이야. 다운로드됐어. 이제 그만 가보겠습니다. 오늘 노트북을 가져가야 돼. 어, 저희 세일즈사는 워낙 출장이 많다 보니 데스크톱을 안 쓰고 노트북을 써요. 그래서 저희는 사실상 재택근무에 특화되어 있다. 언제든지 옮길 수 있는. 그럼 안녕. 안녕하세요.
지금 찍고 있는 거예요?
네. 아, 지금 되게 잘 나오고 계세요. 야. 아주, 어, 혹시 발 올리고 계신가요?
네.
<laughs> 그럼 안 찍겠습니다. 더러워서 안 찍겠습니다. 발로 인사해주세요.
안녕.
<laughs> 아, 지금 시간 몇 시인지 알려줘요. 지금 시간!
지금은 시간은 이십이 시 사십일 분입니다.
야! 정말 늦었다.
어, 지금 정확히 말씀드리면 열두 시간 사십 분째 일하고 있습니다.
자, 붉은 세일즈에 대해 얘기해주겠니? 누구한테 하는 말이야? 선이.
나는 세일즈 팀이 아닌걸?
갑자기 되게 새침하게 말해. <laughs> 나는 세일즈 팀이 아닌걸?
나는 영화제 팀이야.
아, 근데 손재도 하잖아.
맞아. 씨발.
뭐 다 하지 않나?
그러니까 다 해. 다 세일즈야.
다 세일즈야. 우리 사, 우리 해외 세일즈 팀이야.
맞아, 맞아.
영화제 때문에 세일즈를 하고.
해외 세일즈?
맞아.
어, 영업직이죠. 영어를 쓰는 영업직이에요. <laughs> 그렇지 않니?
<laughs> 좀 정신이 나간 것 같아.
오늘도 얘기해.
내 얼굴 안 나오는 것 같아.
빨리 오늘의 소감에 대해 얘기해보겠습니다.
뚜루뚜뚜. 도망친 Woman.
일을 하려고 하니까 또 얼굴이 나가네. Woman, yeah.
우먼, 우먼, 후렌.
우먼 후렌.
나도 도망칠래.
우먼 후렌.
레이스.
프랑스 지금 팔렸어, in production?
Yes.
응, 얘네 진짜 빨리 사는구나.
인도네시아어로 피티가 대체 뭘까? 회사란 뜻인가? 아이엔씨 같은 건가?
피티?
응.
뭔가 그런 거 있음. 걔네 인도네시아 회사마다 무슨 피티가 붙어.
아, 피티가 맞아. 뭐더라? 맞아.
맞아.
피티 팔콘, 피티.
맞아, 맞아, 맞아.
그냥 회사라는 엘티디 이런 거 아닐까?
회사인가?
왜냐면 또 막 독일은 독일마다 또 붙는 게 있고.
맞아. 지엠비에이치?
응, 맞아. 그리고 에스에이도 있어, 에스에이.
아, 지엠비에이치.
뭔지 어디 나라인지. 피티파이 그냥.
아, 진짜 안 나와.
안녕하세요. 지금 시간은 열두 시 이십, 이십 분? 이십 분입니다. 지금 집에 도착했어요. 저희가 왜 이렇게 바쁘냐면 한 해 첫 마켓인 베를린, 영화제로는 베를리날레, 베를린 International Film Festival, 그리고 마켓으로는 이에프엠을 앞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마켓이 삼월 일일부터 오일까지여서 오늘이 마지막 마지막 날이었어요. 그래서 그걸 대비한, 마켓을 대비한 이것저것을 준비하고 하느라 늦어졌네요. 한 해 첫 마켓인 이에프엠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이럴 때는 열두 시까지 야근을 하는 일이 매우 매우 잦아요. 그래도 이제 퇴근했으니까 물론 주말에도 일해야 되고 삼월 일일에도 일해야 되지만 일단은 퇴근을 했으니 집에 들어가서 씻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유튜브.
자, 해보시죠.
앞으로 노동은, 노동을 책임질.
키보드.
딴따라 자랑 한번 해주세요.
짠짜란 짠짠짠.
로지텍.
빨리.
야, 좀 재밌게 해줄려?
재밌게. 오, 무야호.
봐.
어, 이렇게 하니까 됐다. 짠.
따라! 어, 비와이 거랑 똑같은 거네?
맞아.
한글 키판이 없네, 진짜.
한글 키판이 없어서 좀 깔끔하지 않아?
아, 근데 이쁘다, 이쁘다.
응.
두두두.
나나나나나.
자, 이제 그만할게. 마지막으로 소감 한마디.
아, 행복해요. 회사 사셨으면 더 좋았을 텐데.
정말?
와, 되게 스릴러 같아.
제가 나오나요? 셀프 조명.
맞아. 네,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laughs> 고민한다.
일, 일개미 사 번입니다.
와, 자기 이름 말하지 않기로 한. 네.
아주 완전히 잠겼어.
와, 퇴근하자.
와.
그러세요.
어제 그렇게, 어제 그렇게 많이 우셨다고 하던데.
아, 아니야.
조이 씨? 어제 무슨 영화를 보셨죠?
여러분, 미나리, 미나리 봤습니다.
어제 도대체 몇 번을 울었나요, 총?
오스카 후보. 아, 그 셀 수가 없어.
셀 수가 없이 울었다고?
<laughs> 셀 수가 없어. 영화가 끝나고 크레딧이 올라가는 동안에도 정말 집에 가는 길에도 울었고요.
그리고 또 집에 가는 길에도 또 우셨다던데.
집에 가다가 리뷰 적다가 울었고요. 별점 주다가 울었고요. 갑자기 그 윤여정의 얼굴이 생각날 때마다 울었습니다. 그래서 알, 아, 네, 마음으로 이어진 무슨, 아, 전혀 모릅니다.
윤여정과 무슨 관계시죠? 윤여정 씨도 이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사랑해요, 윤여정 배우님.
윤여정 씨께 저도 사랑합니다, 윤여정 배우님. 장수하시기를.
장수아.
이게 바로 미쳐가는 일개미의 현장입니다. 아, 네, 너무 힘들어요. 저 이제 퇴근할래요.
네, 퇴근하세요.
네, 나 공짜로 찍어줬다. 잊지 말아줘.
네, 네.
내일 봐. 바이.
퇴근하십시오. 내일 봐요.